안녕하세요. DL 류자키 류자키와
TV 게임 올리게 롤러.
질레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할 것은 좀 늦긴 했지만 포톤 하이퍼 노바. 전 여기서 올린 게 갤럭시 포톤.
저는 그냥 딱지 없죠 이제. 전 하도 이제는 까재 끼고 이제는 좀 까가지고 3전의 호도 좀 먹고 건질 것도 건졌으니까.
저는 밸리언츠 추가 지원하고 심연의 제너레이드 오- 레이바테인이었나? 그 친구 좀 노려보고 있습니다.
그 위에 이걸 깔 때 도와주신 태양신자님도 노린 게 몇 개 있지 않아요. 크샤트리라든지.
크샤트리라 진짜 레알 하필 글판 정발 나오기 전에 나락 까버린 미친 카드.
그것 때문에 이 팩의 값어치가 전체적으로 떨어졌지요.
음.
인정.
일단은
박스로 가겠습니다. 자 그럼 퍼스트 박스.
비닐 뜯기 칼 주세요.
내가 할게.
네.
줘. 아 이거는 그냥 손톱으로 할 수 있는데 뭘 이걸 못해.
손톱이 없어요.
어이 나 손톱 없거든?
비닐도 미리 뜯고 있읍시다 그럼.
네.
끝!
하기 전에 일단은 가위바위보. <laughs> 첫 번째 가위바위보. 두 번째 제가 마지막.
1, 2, 3
그만 마지막 봐서 제가 듣겠네요. 제가 첫 번째로.
Special 백
special pack은 그냥 하이라이트로 마지막에 가겠습니다.
원래 그랬잖아요.
이응이응.
일단 다섯 팩씩 줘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 영상 다음 올라간 다음에 제 덱 중 하나인 갤럭시 갤럭시 포톤 사이퍼가 올라갈 예정입니다.
와 부케팔로스!
어 필요한 건데 트라이블리게이드 노려요.
이쪽 트라이브에게는 저도 필요 없음.
보자.
어? 크샤트리라 라이자트
어
그리고 잡카드.
자 카드는 아닌데.
거의 작카든 맞음.
아 일단은 태양신이 좋아하시는 카드 갖고 나중에 효과 한 번에 정리하겠습니다. 꽝 나는 왜 꽝이야?
어? 레어 뭐 나오지 않았음?
레오역 펠리노 아 펠 펠르레기아스 레기아
어. 티아라구나.
저는 호 한 장 떴네요.
올.
저는 필요가 없습니다. 사이드 덱을 다 안 짜는 타입이라. 그래도 저건 중요 카드 오!
어? 6세계 나왔네.
잘했다. 그 다음에 아 여기서 노린 카드 하나 있긴 해요.
이건 6세는 따로 빼냈습니다.
크샤트리아긴 한데.
잡카드에 주안 하나.
어 저도 두한 필요하긴 한데.
마계대본 트라우마스.
일단 얘네 둘은 따로 효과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효과 정리할게요.
3전에 오는 그냥 아예 일반 마함 세트하는데 이제 몬스터 발동한 턴. 그리고 만약 상표 몬스터 있다 그럼 서치. 그 6세계는 그냥 크샤트리라 몬스터 서치.
그거 모든 세계 카드가 다 그렇잖아요.
그렇죠.
아 잠깐요.
음. 그리고 이제 파괴는 이제 전제 조건에 딱 하나 걸려있음.
아 빅 웰컴 레벨렌스.
잡카드들 나왔네요.
파괴 조건은 샹그릴라 효과 발동해야 한다는 거.
비스타드 발드레크 이거 안 써.
바르드레이크.
아, 저거 저 필요한데. 아, 두 번 나오고 나머지 꽝.
여기도 꽝. 꽝, 꽝, 꽝.
리추얼과 G볼샷.
어, 리초 초이식이다. 씨, 미치, 무칠런, 무칠런.
이 G볼슛을 왜 생...
어, 호 나왔다. 두 장째 개꿀.
혁원용 그랑기뇰!
안 쓰는데. <laughs> 아무도 못 쓴다.
저거 쓸 수 있는데 거의 없지 않나?
음.
뭐 나오셨나요?
포톤 엠페러와 그 외 기타 잡카.
아, 이 카드 필요한데.
갤럭크리 보여?
네.
어, 노멀 레어.
예, 여기요.
잠복이지.
잠복의 쥐.
노멀 레어인데, 야발.
지덱 맞추는 사람들한테는 편안하겠다.
너 그냥 바퀴벌레 되면 맞추지 그래?
싫어요. 어?
라이즈 아트가 한 장 더 나왔고요.
오, 태양시전이 개꿀.
올.
오, 시- 필요했던 거다. Yes!
시크, 이비리초, 네레이마나스.
필요하신가요?
딱히.
아하.
리추 짜면은 쓸모가 있겠죠.
그 리추얼을 때려침.
상검용 하나 더.
뭐야?
어?
저번에 한 장도 안 왔다면서요.
그 외 잡.
어, 내가 갈 때 안 나왔음. 그냥 내가 안 나온 거였네.
뭐, 한
<laughs> 그래 정작 더, 나, 더 좋은 것들만 나왔다? 이런 건가?
내 순서 몇 개, 몇 번 스킵됐나 보다. 어.
가오스 있지.
카오스.
카오스 위치 저도 나왔고, 갤럭시 포톤.
중봉 레전드네.
아우, 중보.
이거 따로 빼도 필요 없겠죠? 갤럭시 포톤이.
와, 개추비추다. 개추비추다. <laughs>
어, 저거 나 필요한데.
히스이 대거면 그 외 잡카.
아, 히스는 이미 이쪽 거의 다 모았음. 규미를 푸시카 나오면 좋긴 한데 걔는 나올 리가 없으니까.
음, 일단은 레어 카드 대부분 다 나온 것 같죠? 마지막 팩 하나 남았거든요, 여기.
이건 뭐, 어, 응.
아, 이거 남았다. 메인 카드.
아, 베어그램 개지레.
네, 메인 울레. 아, 지뢰는 아니에요.
아, 지뢰를 지금 취급받고 있음 현재.
잘 나와요.
좀 많이 나온다는 평이 많더라.
자, 두 번째 박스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 박스.
자, 그럼 세컨 박스.
가보실 거예요?
응?
그냥
몇 개는 지기던데.
됐다.
그냥 비닐 다 뜯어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됐어. 됐음 벌써.
두 번째 니 너부터 질레이님부터
배부는 딜레이니.
하겠습니다.
그냥 다섯 팩씩 줘요.
그냥 이렇게 하겠다 알아서 하게 본인이.
네.
응? 잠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인데 나?
1, 2, 3, 4, 5, 6, 7, 8, 9. 네, 실패했나 보네.
나는
열이야. 아홉 열하나 열이었어.
나 아홉인디.
에?
아, 여기구나.
이 자식아 어디서 밑장 빼기 하고 앉았어.
네. 하슈.
자, 그럼 첫 번째 팩을 한번 가보실까요?
어 격철용이다.
철기룡이 나 격철룡이네.
격철용 린드블룸.
별철료 쓸만할 것 같긴 한데.
그 쓰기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문제 쓸 수 있을지 문제 우리가.
어, 니가 필요한 카드 넣었네.
어 레바테인.
레이바테인 구축 범용으로
축하드립니다.
마계 극단.
쓸만하죠.
어, 필요한 카드였는데.
마카의 극단
마계극단 짜고 있긴 하거든요.
갤럭시 헌드레드 와스케타 잡카
꽝. 아, 좀 특이한 카드 나오긴 했네요.
아 그거. 패스.
잡카입니다.
패스.
완전 약한 아닌 것 같긴 하지만 모르겠다. 얘는 잘 나오네.
패스.
네, 잡카. 첩자가 많이 나오고 있네요, 이번은.
오, 카오스.
얼 얼티네 하필이면.
카오스 아르티메토.
하필이면 레어도도 얼티오.
근데, 근데 왜, 그게 안 나오고 있다.
뭐?
울레.
울레? 예?
그 액, 아니, 걔 말고요.
누구?
엑시즈 울레.
엑시즈 울레?
크샤틀이다.
아 어라이자트.
아, 걔가 안 나오고 있네요, 현재. 아직
잡카드죠.
어.
많이 남았으니까 울레 라인.
아니 나 처음에 세톤 깠을 때 한 장밖에 안 나왔어.
그래요?
어.
잠시만, 이 적식처 건널목 자세히 보니 군관이구만.
공간 쓸 수 있어요?
응. 어이, 류자키 니 차례잖아.
네? 아. 아. 꽝.
패스.
카오스 넘버즈 62 갤럭시 아이즈 어쩌고
프라임 포톤 드라곤.
생각해보니까 제가 안 나왔구나.
개웃기네.
근데 정작 갤럭시 짤 때 쟤만 울레다, 여기선. 아, yes.
기간티카 챔피언 사르가스.
오, 쏘리.
어, 필요한 카드였는데.
네, 갑옷의 첩자 비타 잡카
가보세요, 섭자.
그 샤틀 어라이즈 하트.
오!
나왔네요.
정작 안 짜고, 오, 두 장째. 개꿀.
케네프로 두 장째입니다.
개꿀.
나머지는 그냥 작하고. 어, 그러면 어 레바테인
두 장째.
플런드롤 땅빼
바이킹
음흠.
플런드롤 유저들이 한.
저 이제 제 팩 다 끝났고요.
주미르 슈레가 남아있었다는 게 더 레전드.
자, 푸식
어, 혁원용 그랑기뇰 내가 가져갈게.
누가 쓰실래요?
푸식이 떴습니다.
오케이요. 이어서 세 번째 박스 하겠습니다.
딴따라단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사우드 박스!
가보실까요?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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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목소리가 왜 이래?
왜?
커요. でかいです.
왜? 크면 불만 있노?
하나, 둘, 셋, 넷, 다섯. 1, 2, 3, 4, 5, 1, 2, 3, 4, 5, 1, 2, 3, 4, 5, 1, 2, 3, 4, 5, 1, 2, 3, 4, 5. 자, 먼저 까겠습니다.
아, 당연요.
카오스 울레.
끝까지 잡카네요.
자, 빨리빨리 가봅시다. 꽝.
패스!
꽝.
어!
라이자트.
태양신현이 축하드립니다.
어, 육세계다!
그리고 잡카.
의미 없잖아요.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갖고 있으면 나쁘지 않잖아.
꽝. 일단은,
주암 및 기타 잡카.
일단 태양신자님은 좋네요. 얘 세 장 구한 것도 어디야.
근데 이제 어라이자트지.
그렇죠.
어,
전 슬슬 밸리언츠가 안 떠서 불안해지고 있어요.
걔 너무, 걔 고려 아닐 텐데.
슈레임,
근데
아, 슈,
지금은.
안 떴어요, 아직.
아, 이게 슈래요?
자, 이비리추 하나.
와우.
저도 이 필요한데 어차피 낮장 구하면 되니까요.
우선, 얼, 우선 슈레, 슈레가 네 장, 슈레 세 장 남고, 울레 두 장에, 시크 하나 남았네.
세 장째 다 모았, 세 장과 다 모았다. 딴 분 놈은 어떻게 나온지 모르겠지만. 뭐 나왔나요?
찹카드.
패스, 아직은.
음, 음, 꽝.
패스!
아, 제 쓸만한 거 쓸 수 있는데 하나 있는데.
의식 드래그마. 자, 기가티.
아, 기가지 챔피언 사르가스 또 나왔네. 울레 하나 남았고. 오, 호다!
음.
호호호.
육세계, 씨. 야부랄.
와우.
잡카드 따이.
어, 시크다!
내가 먹을 거다!
왜? 그거.
내, 내가 있다!
걔 내가 먹는다고 얘기를.
난 원래부터 있었다!
아, 얘도 이미 밸런스 있음.
전 원래부터 덱이 있어요.
자, 여기 쓰다.
그럼 둘이 알아서 합의 보시길.
턴, 턴.
내가 내 돈, 저기요, 이거 내 돈 주고 내가 작가거든요. 얘는 참여 안 했잖아요. <laughs>
아, 그러면 밸런스 슈레 내가 주지 않았나?
찹카드네요.
나머지 스킬.
먹읍시다.
끝.
근데 여기 나온 게 제일 원, 완전체 그레이트 이센트.
그 진짜 하이라이트 이 새끼. 하이라이트는 이 새끼.
네. 자, 스매시 펄 가겠습니다. 음.
그냥 지금 그냥 바로 할게요.
네.
하나? 어허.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음흠.
어휴, 이거 한 장이라도 조심히 까야 된다.
오!
누구임?
펠리언츠입니다. 따이.
카오스.
네, 드래그마의 알보 좋아.
아, 피면 왜 알보 좋아해, 씨.
얘 비싸요?
안, 개싸!
제가 먹을게요. 자, 카드 설명 가겠습니다.
짜자잔.
자, 일단 효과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뭐, 그냥 뭐, 이,
아, 잠깐만요. 일단 먼저 효과 정리부터 가고.
자!
이제 보셨나요?
효과 설명 있 일단은 완전 그 완전체
뭐 이 나방 새끼.
그레이트 인섹트.
근데 문제는 얘는 그냥 하도 거지 같아가지고 진짜 하가 하가 갔으면 진짜 개 좋아하겠지만 문제는 곤충이라서 좀 역겹다.
그 모티브가 일단 효과는요 조건 그레이트 모스 거의 그 자체 그레이트 모스랑 그레이트 모스랑 곤충여왕이면 될 것 같은데
그나마 비틀 트루퍼라면 어떻게든 써먹을 여지가 있습니다만
아 비트트루퍼는 한 장 씀 실제로.
그럼 이건 제가 먹을게요.
비틀 트루퍼
장착하는 문 일단은요 이 카드는요 궁 한 장밖에 특수할 수 없고 이 카드 융합 소환 EAI 에서 EI 방법으로 한 번만 소환할 수 있다. 장착 몬스터를 장착 카드를 장착한 자신의 수비력 2000 이상의 몬, 곤충적 몬스터를 릴리즈하는 것을 이 카드 S에 특수할 수 있고요. 1번 전투로 안 터집니다. 스타리 없죠. 2번 필드 존에 상대 필드 앞면 표시 존재할 어, 필드 존에 앞면 표시 존재하는 카드 카드 한 장이 존재할 경우 상대 및 자신 자신 상대 battle phase 한 번에 발동할 수 있다. 한 번. 상대 필드의 모두 전부 파괴합니다. 효과는 좋은데.
그런데 이제 비트트루퍼 쓰기 좋아하는 거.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는 다이아몬드님이 좋아하실 만한 카드네요.
에, 물속성 튜너, 튜너의 몬스터 한 장 이상이 들어갑니다.
이라 이름 이름.
아, 히스이테이 엣지르 규미르. 소재는 물속성 튜너, 튜너의 몬스터 한 장. 1, 2 효과 한 번씩밖에 못 쓰고요. 자신 상대 턴에 자신 앞, 자신 필드 앞면 표시 몬스터는 효과로 파괴되지 않으며 상대의 효과로는 제외될 수 없는 광역 내성 효과. 또한 이 효과가 상대의 효과 발동의 체인에서 발동됐고 그와 똑같은 이름을 가진 카드가 상대 필드 또는 묘지에 존재할 경우 추가로 그와 같은 이름의 카드를 전부 제외할 수 있습니다. 즉 기본적으로는 광역 내성을 부여하는 효과입니다만 이 효과를 상대 효과의 체인에서 썼을 시 광역 제거 효과로도 쓸 수 있는 좋은 효과라 보입니다.
광해 제외 성킨
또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하고 상대 효과로 카드가 제외되었을 경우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한다. 상대가 제외하는 게 전제 조건인 소생 효과인데 지명자 요새 많이 쓰니까 쓰지 않을까요?
지명자라 언제나 쓰지.
다음에 크샤트리라 하트.
라이즈 아트 얘는 이제 특수 소환하면 이 턴에 엑시즈모드 특수할 수 없다는 제약이 걸려있긴 하지만 뭐 크샤트리아 자체에서는 그냥 의미가 없고 그거는 그리고 플러스 얘는 덱에서 크샤트리아 카드가 제외한 걸 상대 덱을 맨 위에서 뒷면 제외시키죠 세 장을 그 샹그리라 연계해가지고 어라이즈 아트 뽑는 수가 있죠 실제
다음에 그림자의 제너레이드 레테이.
레바테인 얘는 이제 뭐 존재하는 타점 1000 증가한 효과랑 그 풀 체인으로 릴리즈하는 것으로 자연상자 SR 이 카드 릴리즈한 것으로 SR 천사족 몬스터 이외 제너레이트 엑시몬스터 특수한 후 이 카드 소재 개수 수마, 수까지 상대 또는 자신 필드 미디카를 골라 소재와 소재 집어먹고 얌얌 쩍쩍 후루룩 짭짭.
그 다음에
이 부분이 핵심인 카드라서 사실 이 소재로 먹는다는 게 릴리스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기 때문에
릴리즈랑 좀 엄연히 다르고 정확히 하면 그냥 소재 약간 집어 쳐넣는 거.
뭐 어쨌든 이걸로 광역 비대상 제거 요원으로 쓰는 게 주입니다.
그 다음에 세 가지 테마가 합체돼버린 테마.
기간티크 챔피언 사르가스. 얜 솔직히 하면 진짜 스프리건즈 쓰는 새끼.
기간틱, 스프라이트, 챔피언, 세리온즈, 사르가스, 스프리건즈. 효과는
딱히 얜 신경 안 쓸래.
팔레 일단은 얘 자체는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있고요. 자신별 스프리건즈 위에 겹쳐 소환할 수 있고요. 그래서 스프리건즈 쓰면 좋고요. 1번 효과. 이 카드 오버레이 유닛 갖고 있는 한 발동할 경 가지고 있을 게 발동할 수 있다. 덱에서 스프리건즈 카드 또는 세리온즈 카드 한 장 패로 가져온다. 덕하니 같이 쓰라고 내준 카드. 2번 효과. 이 카드의 오버레이 이 카드 소재를 제거할 경우 필드 카드 한 장 대상으로 수 있다. 그 카드 주인의 패로 되돌린다. 효과 좋네요.
효과는 저렇게 좋죠.
그래서 철원 철경용 림 아주 격철용 잘못했다.
격철용인데 뭐 개소리요.
지금까지 카드 내 스토리를 보자면 지금까지 이 낙인 시리즈 용들은 전부 알버스가 변신한 것이었다면 이건 다르게 알버스가 여기 별도로 타고 있습니다.
아니요 스프린드는 따로 타고 있어요. 스프린드.
아니 그러니까 지금까지 용 시리즈에 알버스가 변신한 거였는데 이건 변신한 게 아니라 타고 있는 거라고.
걔도 용 이름이 들어가긴 해요.
아, 걔. 철구룡 스프린드니까.
어, 용. 물론 드래곤의 형상 같은 건 얘기가 처음이긴 한데. 일단 종족은 의외로 비행 야수족입니다.
아, 그 혁은용
융, 싱, 앵, 린 효과를 발동했을 때 그 효과를 무효라는 permission 효과. 그 후 필드 몬, 필드 몬산장 고르고 주인의 패 바운스. 고르고라 비대상이에요. 상대 턴, 이 카드가 묘지 존재할 경우 자신 묘지 알버스의 낙인 대상으로 수 있다. 그 몬스터와 이 카드 중 한 장을 특수 소환하고 나머지는 제외한다. 다음, 카오스.
얘는 그냥 이제 얘 효과 쓴 턴에는 뭐 이지선다의 효과에 효과 쓰면 광암 싱크로모서에 액대 못 꺼내는 거랑 얘 릴리즈한 걸로 이제 검은 진순 토큰 꺼내 토큰의 종족은 악마적 어둠 1에 두장 특수 그리고 이 카페 미제 제외됐을 경우에는 하얀 진순 토큰인데 이제 천사족의 빛 레벨 2인데 대신 튜너죠 그거는.
그 다음에 마계극단 게네프로. 메메지 1회 개시시에 덱에서 마계극단 카드 한 장과 마계 대보 한 장 해놓고 그 후 발동 전시 자신 마계극단 몬스터를 핸들러 소환할 수 없는데 의미 없죠?
뭐 그래도 마귀극단의 초동을 책임져줄 카드가 늘었다는 건 좋은 소식입니다.
개시 시에 발동할 수 있다는 거?
어쨌든
단점은.
개시 발동신 건 개꿀.
개시시 뭐 초동이니까요.
네. 타이밍 놓치면 못 써요.
인정.
뭐 그건 어쩔 수 없죠.
아, 더 재밌는 건요. 얘가 카드라서요. 얘 서치해도 돼요.
음, 툰 목차처럼 활용할 수 있다는 거군요. 물론 손해가 꽤 극심하겠지만.
그 다음에, 크샤트리아 어라이즈 하트.
인증. 진짜 세통 까서 나 처음에 저도 라이브 했을 때 이거 세통 까서 한 장 나왔는데 야브랄.
일단은, 어라이즈 하트는 크샤트리아 샹그리아의 효과 발동한다 한 턴 크샤트리아 위에 겹쳐 소환할 수가 있고요. 영속! 뭐였냐? 메- 매크로 효과?
영속 매크로 맞음.
이 카드, 근데 카드가 이게 매크로 효과랑 하면요. 동일 체인한테 한 번까지 제외되는 카드한지 고르고 소재로.
동일체 이상 한번 제외된 카드 한 장 이제 고려 소장 뒷면제도 포함 그게.
근데 턴제가 없어요.
진짜 레알 그 턴제 없고 플러스 이제 풀
서로 턴에 한번 오버레인 한 세 개 째고 필드 카드 한 장 썼다. 그 카드 뒷면을 제외하고 그 다음에 또 먹죠.
그래가지고 먹어친 건 무한정임 시불.
그 다음에
심연의 밸리언츠, 아, 아르크토스 12. 이 카드 밸리언츠 신주언인데요. 일단 pendulum 효과 자체는 pendulum zone에 있을 경우 정면 몬스터 존으로 튀어 전진하는 밸리언츠 공통 효과.
그거는 공- 그거는 공통 효과예요. 그거는
밸런스 공통.
그리고 자신 메인 몬스터 존의 몬스터 한 장을 고르고 그 위치를 옆으로 옮기는 포지션 체인지와 똑같은 효과. 이 이동이 효과 발동에 트리거가 되는 밸리언츠 특성상 매우 좋은 효과죠.
그것들 있어야 돼요.
소재는 레벨 5 이상의 밸리언츠 몬스터 둘입니다. 허나 융합 소환이 아니라 엑스트라 덱의 뒷면 표시의 이 카드, 즉 이걸 pendulum 몬스터라 파괴되어 엑스트라 덱에 갔을 때 활용하지 못하는 게 중점이겠죠 아마. 어쨌든 뒷면 표시의 이 카드는 소재를 릴리즈하고 엑덱에서 특수가 가능합니다.
그냥 간단히 말해서 How can you stop Venom?
융합
패왕걸령 스타베노.
네, 걔랑 비슷해요.
그리고 첫 번째 효과, 자신 상대 턴에 발동하는 자신 필드 몬스터 두 장 또는 상대 필드 몬스터 두 장을 메인 몬스터 존에서 고르고 그 두 장의 위치를 맞바꾸는 효과입니다. 이 효과 상대로 하면은 그냥 링크 전개하는 걸 약간 방해하는 정도밖에 못하겠지만 이 자신을 바꾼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밸리언츠 몬스터들의 효과 발동은 대부분 위치가 변경되었을 때입니다. 때라 가지고 이 효과로 밸리언츠 몬스터들이 상대 턴 permission이 될 수도 있어요. 이번 효과는 몬스터 존의 카드가 다른 몬스터 존으로 이동했을 때 필드 카드 한 장을 비대상 파괴하는 효과. 이 효과를 이용해가지고 이 효과를 1번 효과 조합해가지고 한 장 파괴 permission으로 쓸 수는 있습니다만 일단 포지션 변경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새 체인트리 들어가서 파괴하는 거기 때문에 예, 스피드가 좀 느리다는 건 큰 단점이겠네요.
그 다음에 이벨리추어 네레 이마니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못 찾았어요.
이비리추어 네레이마나스 류치어 의식 마법이
어? 얘는 그냥 리추 이제 의심하고 이제 특수한 데인데 얘가 의식소환 되면은 묘지에서 리추 하나 특수한 효과랑 그 두 번째 이제 permission인데 의심으로 패를 올리고서 퍼, 뭐, permission 걸죠.
다음에 알버 조아.
의식 드래그마의 에이스
그래서
아, 참고 수신덱이 하나 더 있긴 해요.
무엇입니까?
드라이트론.
근데 문제는 얘는 드래곤 상대 일단 융합 싱크 엑시즈 링크도 효과를 받지 않는 거.
음,
그 자신 main phase에 이하 효과 상대에 하나 적용해야 돼. 엑스트라 자신 엑스트라 덱에서 두 장 엑스트라 카드 두 장당 한 장, 자신의 패 엑스트라 카드 고를 묘지 보내거나 자신의 필드에 융합 싱크 엑시즈 몬스터 링크 몬스터 전부 주위에 엑스를 되돌리는 효과.
그 다음에
음,
혁원용 그랑기뇰 얘는 이제 융합 소환 성공 시 시에 융합 소환 성공했을 경우에 deck X에서 레벨 6 이상의 광암 속성 몬스터 묘지 묻는 거랑 그리고 상대 발동 몬스터 효과로 몬스터 특수환됐을 경우 필드 묘지 이칼 제외한 것으로 덱에서 드래곤 몬스터 한 장 또는 X에서 데스피아 몬스터 한 장 특수한 효과를 갖고 있죠.
성원용. 그 다음에 트라이브리게이드 암즈 부케팔로스.
응? 부케팔로스.
그냥 슈라이그 비싼 형태. 효과는 일단은 링크 5짜리고요. 소환 조건 야, 야전, 비행야수 3장 이상이면 조건이고요. 자신 묘지에 트라이브리게이드 마함이 2장 이상일 경우 X장에게 특수할 수 없다는 제약이 있긴 합니다.
그건 진짜야 슬픔.
대신 두 장, 세 장만 되면 바로 소환돼서 마함을 은근 많이 써야 되는데 이번에 쓸만한 다음에 나올 사이버스톰 SS에서 쓸만한 마법카드 하나 추가되죠. 로어.
끄덕끄덕. 근데 그것도 실, 과연 현실적으로 좋을지는 의문.
3번 효과 한 달에 한 번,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고요. 사- 자신 몬스터가 특수성 성공했을 때, 때 상대 효과 발동 못합니다. 참 좋죠.
어느 의미는 좋다.
슈라이가 연기하면 딱 좋아요. 그리고 자신 몬스터가 특수한 성공했을 아 이건 말했고요. 이번 효과 고- 자- 몬스터의 공격 선언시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 및 상대 및 몬스터 전부 제외한다. 3번 효과 이 카드를 묘지 보냈을 경우 발동할 수 있다. 에스타에서 야전, 야수, 비행야수 한 장 묘지 보내는데요. 이 제외된 효과는요 의미 없어요. 리본드로 다시 속성시키면 되거든요.
뭐 흉주 슈라이그의 확실한 업그레이드 버전이라 보면 될 것 같네요.
4.500포인트 증가. 그리고 심연의 상검용.
심연의 상검이요.
효과는요.
칠성용연의 최종 폼이죠.
제가 설명해 드릴까요?
이 카드 패 묘지에 존재할 경우 카드 효과로 제외될 경우 이 카드를 특수한다. 이 효과를 특수하는 이 카드는 제외되고요. 이 카드가 특수를 성공했을 경우 필드존의 한 장과 상대 필드의 필드 묘지의 카드 대상으로 제외하는 효과. 끝입니다. 필만 쓰는 데 카드는 좋아요.
상검에서 쓰면 확실히 좋은데 글쎄요.
아, 왜냐, 여기에다가 튜닝해서 11행, 12신 꺼내도 되긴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음.
아 카오스 얘는 그냥 제외되면 타점 2000 증가한 건 터지면 카오스 싱크로 하나 또 꺼내는 건데 굳이 그걸 설명할 이유는 없잖아.
그 다음에, 네오 갤럭시, 카오스 넘버즈 로, 로크주니, 네오 갤럭시아이즈 프라임 포톤 드라곤. 일단은, 그냥, 간단해요. 샤크드레이크 바이스, 호프레이, 그리고 호프레이, 그리고 샤이닝 넘버즈 애들이랑 똑같이 그냥 위에 겹칠 수가 있고요. 일단은 1 게이지시에 3, 3회타는 효과 부여 몬스터 한정이지만요. 그리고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있으면 효과를 안 받고요. 이까지 소재만 소재에 있는 레벨 랭크만큼 올라가서 이걸로 one turn kill해도 됩니다. 여기에다가 나 그 히스토리 아카이브 컬렉션이었나요? 거기에 나오는 카드명 뭐였냐? 용왕 신화였나?
용왕신 용왕신한 거 뭔가 그거.
그거 바르면 one turn kill 성공입니다. 그 다음에
수관의 각제, 베어그램, 곤충덱,
얘는 곤충을 3장 제외하고 룰 특수한 효과랑 이제 뭐 하나 필드 싹 괴멸시킨 대신 얘는 직접 공격 불가였나? 그거였을 텐데.
곤충덱 범용 카드라 보면 되겠죠, 일단.
아 참고로 3월달인가 그때쯤 나올 충엄마에서 쓰면 좋은 카드 중 하나긴 해요.
초홍마보다는 비트 트루퍼가 쓸 거임 정확하게.
네.
뭐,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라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차오!
바이.
안녕히 계십시오.